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정비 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전기 파트 칠 번 문제에 대하여 간략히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풀기 전에 용어 정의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하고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보면 측정 또는 점검과 판정 정비 조치사항 있죠. 보면은 대체적으로 많이 나오는 부분 위주로 했습니다. 릴레이, 퓨즈, 커넥터, 전구죠. 릴레이가 탈거됐다. 그죠? 그럼 우리 장착이죠, 보통. 그죠? 장착인데 여기 관로에 연결해 놓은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한번 보겠습니다. 회로도죠. 회로도상에서 릴레이가 탈거했다면 회로도상에서는 단선이니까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시죠? 그 다음 볼까요? 다음 퓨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퓨즈는 단선이죠. 단선이면 교환 후 재점검, 또 탈거면은 장착 후 재점검이죠. 역시 여기 퓨즈 한번 보겠습니다. 회로도상에서 연결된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없죠. 없는 부분은 단선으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답안지 작성에 퓨즈 교환 후 재점검 이렇게 하셔도 별 문제 없겠습니다. 그 다음 이 커넥터 보겠습니다. 중간 커넥터라든가 커넥터 부분이 있겠죠. 커넥터가 탈거됐더라. 그러면은 체결 후 재점검이죠. 그죠? 또는 연결 후 재점검도 되겠죠. 자, 이 커넥터가 선이 연결됐는데 이 부분이 끊어져 있죠. 그러면은 단선 후, 단선이니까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다음에 전구입니다. 전구는 단선, 필라멘트가 끊어졌다든가 전구가 없는 거죠. 탈거되는 거죠. 끊어졌으면은 교환 후 재점검, 탈거됐으면은 장착 후 재점검 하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한번 등이 있습니다. 입이 이렇게 선이 쭉 연결됐죠. 자, 선이 없더라면은 끊어지죠. 단선이죠. 그래서 회로도상에 볼 때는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로에 연결된 부분들은 회로상에서 볼 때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상 부위는 많이 회로 점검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 위주로 했다는 것을 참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 보면은 경, 경음기와 릴레이 탈거 후 다시 부착하여 작동이죠. 그래서 문제 보면은 부착 후 작동 시험이 나옵니다. 요 문제 보면은 어, 오 안에 보면은 경음기 회로 점검에서 릴레이 뭐 탈거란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 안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라인 압력 점검입니다. 그죠? 라인 압력 점검이고 칠 안이죠. 그 다음에 전동팬 회로의 고장 부분 회로 점검이죠. 칠 안이고, 주어진 자동차에서 전조등 좌우측, 전조등 광도 측정이죠. 즉 일 안이죠. 그래서 역시 이 칠 안에 보면은 세 문제는 칠 안에 있는 거고요. 한 문제는 일 안이나 이 안에서 가져오는데 전조등 광도 측정이나 경음기 음량 측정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것을 참조해서 어, 공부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보면 경음기 릴레이 탈거 후에 부착하여 경음기하고 릴레이죠. 어, 작동을 확인하십시오 했죠. 역시 이 문제의 배점을 관계 보면은 부품 탈부착 작업과 작동 시험의 주요 요인이 있죠. 그래서 부품 탈부착 작업할 때 아무렇게나 하지 마시고 제대로 순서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감독이 와서 지켜봅니다. 그죠? 제대로 잘 하고 있다면은 이걸 예를 들어서 구 점이 만점이다. 요 문제가 그랬을 경우에 탈부착 작업을 오 점을 주시고요. 안 그러면 또 육 점도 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그죠? 어, 경음기 탈부착 실차에서 이루어지니까요. 다시 부착하여 작동되는가, 작동 시험을 눌러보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경음기 회로의 릴레이 탈거 여부다. 요건 뭡니까? 릴레이 탈거라는 것은 어, 퓨즈 박스에 있는 릴레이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알겠죠. 그죠? 퓨즈 박스 볼 수 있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 둬야 됩니다. 아시죠? 그래서 이건 탈부착 작업과 작동 시험 늘 구 점에서 십일 점 사이에 있다는 것을 잘 아시고 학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보면은 릴레이 탈거라는 부분은 어, 앞에서 경음기 회로 점검할 때 제가 이 문제 칠 안이지만은 오 안에 있는 부분 나오죠. 그죠? 오 안에 주어진 자동차에서 경음기 회로의 고장 부분에서 보면 오 안에 있는 건데 릴레이가 탈거되어 있으면은 장착 후 재점검, 단순이라면은 연결 후 재점검이죠. 그죠? 요거는 갈로 있는 부분은 회로도 기준으로 본다 했죠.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에어컨 라인 압력입니다. 그죠? 작동 이상 여부이다. 그죠? 그래서 에어컨 라인 압력을 할 때, 어, 저압과 고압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어, 두 가지를 딱 실어놨습니다. 어, 보면은 이 범위에 규정 한계값 범위에 들어간다면, 그죠? 양호고 정비 및 조치상 없죠. 그죠? 그런데 여기에 불량입니다. 그죠? 범위의 아래쪽에 있었을 경우 있고요. 위쪽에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저압과 고압이 모두 낮을 때 뭡니까?
그죠? 냉매 횟수 후 재점검이죠. 그죠? 야, 요렇게 난 부분 있죠. 이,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참고사항 해놨습니다. 모두 낮을 때 냉매 충전 후 재점검. 어, 저압 고압이 규정값보다 높을 경우에는, 그죠? 냉매 점검 후 재점검. 그죠? 모두 낮을 때와 모두 높을 때 충전 후인지 재점, 어, 냉매 점검 후 재점검인지 이 부분도 학습을 해 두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어, 낮, 낮게 나온다는 것은 냉매 횟수 재점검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 두시고 여기 있는 파란색에 있는 부분도 공부를 해 두십시오. 그 다음에 전동팬 회로 고장 부분입니다. 딱 나오죠. 전동팬에 퓨즈와 커넥터 릴레이가 있겠죠. 그죠? 릴레이 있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딱 넣어놓은 부분은 이 전체가 회로 점검 부분을 하고 기록 판정할 때 판정표 점수 따로 고장 부분 점수표가 따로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 위에 까만색 보면은 판정표 일 번과 이 번이 다 맞다면은 사 점이 될지 삼 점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무조건 이 일 번이 맞고 난 다음에 이 번이 된다. 그죠? 일 번이 틀리면은 이 판정표는 영 점으로 부여된다는 것을 알아주시고요. 자, 전동 퓨즈죠. 단선이면은 탈거면은, 그죠? 단선이면은 교환 후 재점검이죠. 탈거면은 장착 후 재점검. 회로도상에서 연결이겠죠. 커넥터는 탈거면 뭡니까? 체결이죠. 체결 후 재점검. 회로도상에서는 단선이니까 연결 후 재점검. 그죠? 자, 릴레이도 탈거겠죠. 전동팬 모터 릴레이다. 그죠? 전동팬 퓨즈, 전동팬 모터 커넥터, 전동팬 모터 릴레이 잘 해주셔야겠죠. 어, 탈거면은 장착 후 또는 단선이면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어, 해주셔야 되죠. 여기 교환이라서 전동팬 퓨즈가 단선 끊어졌다 이제 필라멘트 그럼 교환할 수 있겠죠. 그런데 회로도상에서는 연결 후 볼 때 연결 후 재점검으로 해 주셔도 됩니다. 자, 칠 안에 있는 문제를 중에 또 하나 끼워 넣을 수 있습니다. 그죠? 전조등 광도 측정이죠. 가장 많이 나오죠. 기준값은 삼천 칸델라 이상. 단위도 쓰고 이상이었다면 이상을 넣어주셔야 되고요. 중요한 것은 좌측이 우측인지, 그죠? 운전석에 앉았을 때 보면은 좌측과 우측입니다. 그죠? 자, 이 등식이죠. 그죠? 그래서 어, 기준값은 삼천 칸델라 이상입니다. 이제는 예전보다 많이 쉬워졌죠. 그죠? 삼천 칸델라 이상이라면은 측정값이 육천 칸델라죠. 양호죠. 그죠? 양호에 표시해 주시고. 자, 여기 여러분들 좌측, 우측 이 등식 빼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판정은 삼천 칸델라 이상의 경우는 양호고 미만의 경우는 불량에 체크한다. 그죠? 이렇게 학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